제가 최근에 본 책이 있어요. 그 과학 유튜버인데 궤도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꽤 유명한 유튜버인데 제가 과학에 관심이 요즘 많다 보니까 이런저런 자료를 보다가 저는 유튜브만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책을 봤어요. 그 사람이 작년인가 올해인가 책을 한 권 냈어요. 책의 이름이 뭐였냐면 과학이 필요한 시간이라는 책이거든요. 근데 제가 문과예요. 예, 완전히 문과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읽었는데요. 예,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게 쭉 끝까지 이제 책 한 권을 다 읽으면서 맨 마지막에 에필로그에 이 문장 두 개가 제 가슴을 싹 사로잡더라고요. 그 문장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이 과학이 필요한 시간의 에필로그 중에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실패한 과학자들이라고 불릴 만한 역사의 영웅들조차 새로운 통로를 열기 위해 힘차게 벽을 두드렸던 개척자들로 기억해야 한다. 혹시 지금 당신이 실패처럼 보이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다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딱 한 가지만 기억하라. 우리가 누리는 모든 혜택이 얼마나 수많은 실패로부터 탄생한 멋진 성공인지를 말이다. 네, 제가 이 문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책 한 권이 남는 건 아니었고요. 이 문장 하나가 저를 이렇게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11월 추수감사절에 나눠야 되는 이 말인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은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것도 다 전자기계고요. 여기 이거 다 전자기계고요. 여러분 갖고 있는 앉아있는 의자, 책상, 우리가 누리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뭐 여러분 늘 가지고 있는 시계, 핸드폰, 컴퓨터 이런 것들이 그냥 지금 우리 눈앞에 땅 하고 드러난 게 아니라 수없는 실패와 또 연단, 무너짐, 뭐 완전히 파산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이 과정의 끝이 만들어낸 실패로부터 탄생한 멋진 성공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많은 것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이 의미였어요. 이게 우리의 삶에서 꼭 생각해 봐야 될 만한 문제가 아니었나 싶어요. 사실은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냐 하면 우리의 인간의 시선 자체는 그냥 내 눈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우리가 잘 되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안 되면 다 무너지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안 되면 다 무너지는 것 같아요. 뭐 하나 작은 실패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은 끝난 것 같고 뭐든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고 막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그런 기분에 확 휩싸여요. 여러분 가운데도 다 그런 어려움들이 있으셨겠지만 저도 10여 년 전에 진짜 아팠을 때요.
그냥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요. 제 10년, 12년이 지나서 제가 여기서 개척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설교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는 못했던 일이 10여 년 전에 그날이었다고요. 그러니까 도저히 나의 눈앞에 있는 것을 볼 수는 없지만 너무나 놀라운 것은 뭐냐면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그 기회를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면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셔서 함께 하셔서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는 나의 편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그 놀라운 역사의 사실을, 그 놀라운 성경에서 고백하는 사실을 마음속 깊은 곳에 믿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앞에 있는 문제 가지고 이것이 실패하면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이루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진짜 놀라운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이 놀라운 믿음 하나가 우리 신앙을 완전히 붙잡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한다. 여러분, 주님께서 성령님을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시는 분을 우리에게 지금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질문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 이왕 우리와 함께 하면 왜 자꾸 넘어지게 하고, 왜 자꾸 쓰러지게 하고, 왜 자꾸 잘 안 될 때가 있고, 왜 자꾸 실패하게 할 때가 있고, 건강도 약해질 때가 있고, 도대체 왜 그렇게 하시냐? 이왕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했으면 예수 믿어! 잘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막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막 라이트하우스 왔어. 막 로또 빵빵 터지고 막 여기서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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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빵빵빵빵 터지고 막 5개 연속 1등 터지고 막 얼마나 좋습니까? 대학 다 막 스카이 막 요즘 스카이도 별 다 의대 막 공부하면 막 의대 가고 막 얼마나 좋아. 그렇게 됐다고만 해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내일 추수감사절인데 한 200명 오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왕이면 나와 함께 해주신다고 하면 좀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좀 잘 되게 해주면 안 되나? 내가 이만큼 원하는 것도 욕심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이왕 줄 거면 어차피 나중에 주신다며. 그러면 지금 이만큼 좀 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자녀를 키웠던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바로 그거였어요. 뭐냐면 아이가 올 때요, 절대 다 주지 않거든요.
절대 다 주지 않습니다. 절대 다 주지 않아요. 시기에 맞게 때에 맞게 필요한 것들을 주고요. 오히려 하나님은, 부모는 뭐를 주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하면서 격려해주는 존재가 진짜 좋은 부모인 것 같더라고요. 아기가 처음에 한 돌 지나가지고 돌쯤 됐을 때 막 갑자기 어느 날 막 지가 막 이렇게 해서 딱 일어나더니 막 앞으로 한 세 걸음 딱딱딱 걸어요. 그러면 부모들은 어떻게 해주죠? 세상 모든 박수 막, 여러분 그때 받은 박수 그때 다 받았을 거예요. 한 번도 최근에 그런 박수 받아본 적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런 박수 받아본 적 있어요? 없죠? 밥만 잘 먹어봐요. 내가 제일 부러운 게 애기예요. 밥 먹으면 박수 쳐주고 심지어 응가해도 박수 쳐주고, 아 우리 애기 응가 잘했네. 너무너무 막 나중에 막 기저귀 갈다가 쉬를 할 때 있어요. 그럼 얼굴에 막 이게 막 뿌려지거든요. 그러면 아이고 힘도 좋아 그러면서 박수 쳐줘요. 지금 그렇게 해보세요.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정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시기와 때에 맞춰서 하나님은 늘 우리의 부모님과 같이 나를 사랑해주는 가장 소중한 존재처럼 늘 내 곁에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공감해주시면서 우리를 쭉 진짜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면서 우리와 동행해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 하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곁에 없는 것 같고 주님이 승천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지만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러면 이 얘기를 들은 그 수없는 제자들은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만 오시면 끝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그때 주님께서 바로 연속해서 18절에 이렇게 고백해 주신 거예요. 뭐냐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아. 나 반드시 다시 와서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고 나오기 전에 너네가 먼저 오면 내가 두 팔 벌려서 너네 꼭 끌어안아 줄 거야. 여러분 절대 우리 편 되어 주시는 주님이 우리 곁에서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이시라는 놀라운 믿음의 확신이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확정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솔직한 마음으로 주님이 우리 눈에 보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주님 오늘 우리 남성 성도들 특별한 중창 준비했습니다. 예, 주님 오시죠? 예, 카톡 하나 보내면 여기 맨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주님도 같이 이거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이거 얼마나 좋겠어요. 뭐 주님도 갑자기 나타나고 선글라스 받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내 눈앞에 있는 기적이 수없이 있고 없고를 넘어서서 여러분 사실 기적을 본다 그래서 다 믿어져요?
여러분, 기적을 보면 다 믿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수없는 기적들이 있을 때 기적을 눈앞에 보고 예수를 오히려 그 기적 때문에 손가락질하고 배신하고 배척했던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것 자체를 보면 대단한 것처럼 내가 다 믿음을 다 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마음의 중심을 그대로 하나님께 확정하여서 내가 보이지 않지만, 내가 비록 완전히 느껴지지 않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나를 격려해 주신다. 아멘! 주님 나 격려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힘을 주신다. 아멘! 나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돌리면 하나님께서 진짜 귀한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눈으로 보여주시고 경험케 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믿을 수 있는 귀한 일들을 우리에게 반드시 베풀어 주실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질 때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것으로 표현되는 거냐면 감사로 표현되는 거예요. 감사로. 다시요. 뭘로 표현된다고요? 감사로 표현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은요, 사실 읽으면 읽을수록 놀라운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4장 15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모든 것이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보세요. 이게 보니까 많은 감사 때문에 뭐가 더해져요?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고백을 드렸더니 은혜가 더해져. 더해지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플러스 어떻게 된대요? 흘러 넘쳐요. 그렇게 되니 하나님께 영광을 더 돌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면 따라하겠습니다. 감사는 표현할 때 확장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는 표현할 때 확장됩니다. 아, 여러분, 이게 감사예요. 여러분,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감사를 드리면 이 감사가요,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 또 사람들의 사랑, 이런 게 더하여지고 넘치게 되는 귀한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감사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감사를 넘어서서 우리의 삶, 우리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넘어서서 우리 삶의 터전에 사실 날마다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가 더 확장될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 나와 살고 있는 가족들을 향한 감사요. 여러분, 우리 가족들 한번 쳐다볼래요? 양옆에 좀 쳐다보세요. 예, 여러분 지금 다들 다 너무 떨어져 있게 살고 있는데 <laughs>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으면 가족들을 향한 감사가요, 표현되면 이게 넘치는 거거든요. 내 주변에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들 있잖아요. 친구도 있고 지인들도 있고 직장 동료들도 있고, 이 사람들을 향해서 감사가 표현되면 이것이 은혜가 더하여지고 넘치게 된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고, 또 교회를 향한 감사, 주님을 향한 감사, 이런 게 계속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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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감사를 표현해야 될 이 수없는 대상들이 온전해요, 부족해요? 온전해요, 부족해요? <laughs> 부족하죠? 부족하죠. 많이 부족하죠. 조금 부족하면 대충 넘어가겠는데 많이 부족하죠. 여러분 자녀들 감사해요, 부족해요? 네, 죄송하지만 많이 부족하죠. 네, 많이 덜 떨어졌습니다. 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많이 덜 떨어진 부분이, 야, 얘가 되겠나 싶을 때가 있어요. 예, 자녀들은 부모님을 만족해요, 부족해요? 너넨 만족해야지. 너넨 만족해야지. 딴 건 떠나서 부모님을 만족해야 되지만 사실 부족함이 생겨요. 남편, 아내 부족해요, 넘쳐요? 아, 네, 할렐루야. 예, 그냥 넘친다고 하는 오늘 감사절이니까 넘치죠. 그러나 실상할까 보면 저게 되겠나 싶은 게 한두 개겠습니까? 여러분 직장이 만족스러우니까 부족합니까? 한없이 부족하죠. 왜 이렇게 물가 올라가는데 내 들어오는 돈은 늘 똑같거나 부족하고, 직장 상사는 제가 왜 상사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막 널려 있잖아요. 여러분 내 주변의 지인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멀쩡한 게 없다고요. 교회도 안 멀쩡해요. 멀쩡한 게 없어요, 우리 주변에. 왜냐하면 내가 너무 잘나서 그래. 그런데 멀쩡한 게 별로 없는데 주님께서 이 부족하고 멀쩡하지 않은 것들을 향해서 감사로 채우면 은혜를 더하게 하시고 은혜가 더해진 것이 넘쳐 흐른다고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멋진 신앙이거든요. 부족함을, 아유 저게 왜 이렇게 부족하냐, 아유 저게 왜 저것밖에 안 되냐가 아니라 저 사람을 통해서, 저 존재를 통해서, 이 장소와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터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여기에 억지로라도 감사를 채워 넣기 시작하면 여기에 은혜가 더해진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오늘 제목으로 따진 게 바로 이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감사 레드선. 손을 올려, 손을. 자, 눈앞에다 감사 레드선. 다시 시작. 감사 레드선. 다시 한번 감사 레드선. 여러분 이게 레드 선이 뭐냐면 옛날에 그 최면술사가 했고 개그 콘서트에서도 레드 선 하면 지가 졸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laughs> 원래 최면술사가 너무 재워야 되는데 레드 선 하면 지가 졸고 막 이상한 얘기하고 이랬던 코너가 있었어요. 이게 그게 최면할 때 레드 선. 여러분 제가 이거를 그 설교 준비를 하려고 이번 주 내내 이제 이거를 정해놓고 이제 계속 말씀을 준비하는데 유독 이번 주에 마음이 안 좋은 일들이 많더라고요.
아, 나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저는 사탄이 이렇게 공격할 줄 알았어요. 특별히 제가 일부러 얘기를 안 했는데요. 우리 아내를 향해서 제가 감사 레드선을 이번 주에 몇 번을 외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하게 유독 평소는 잘하더니 이번 주에 카톡 답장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예. 우리 아내는 지금 되게 당황한 표정을 짓는데 <laughs> 예, 보면 알아요. 예, 보면 알아요. 내가 몇 번 질문을 한 게 있는데 답변을 안 해요. 처음에는 왜 그러지? 아, 왜 그러지? 근데 어제도 답변을 안 해. 나중에 저녁에 이제 하더니 이제 저녁에 걸으면서 하더니 갑자기 말을 해주더라고요. 딴 얘기는 나한테 막 보내는데 내가 물어보는 걸 답을 안 해요. 제가 어디 설교를 준비하다가 손 올리고 <laughs> 감사, 레드, 선. 와, 그런데요. 갑자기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요. 제가 설교를 해야 되니까 억지로라도 감사를 채워넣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억지로도 감사를 채워넣었거든요. 그런데 그 제가 카톡을 보낸 그 시간에 저희 아내가 뭘 하던 시간이었냐면 이것들을 지금 사고 준비하기 위해서 막 바쁘게 막 돌아다니던 때였거든요. 현상을 보면 단문이 안 오는 것 때문에 마음이 좀 어려웠는데 왜 자꾸 답을 안 하지? 그런데 감사, 레드. 내가 진짜 이렇게 했거든. 내가 설교를 해야 되니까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말로만, 목사가 말로만 하면 안 되니까 레드, 선, 감사. 하는 순간 갑자기 진짜로요. 제 마음속에 고맙다. 저거 신경 쓰느라고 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여러분 저거 하나 하려고요. 얼마나 돌아다니고 이것저것 하고 뭐 조금 한 푼 교회 우리 헌금이니까 한 푼이라도 아끼게 하려고 좀 저렴한 데 가서라도, 근데 저렴해도 예뻐야 되니까, 그리고 돈이 좀 들더라도 막 엄청 돌아다닌 거거든요. 그리고 이걸 어떤 테이블에다가 어떤 보에다가 이걸 일주일 내내 성도들하고 이야기하고 본인 고민하고 몇 주 동안 고민하고, 제가 늘 전 그냥 던지기만 하니까 추수감사절인 거 알죠? 데코 준비해 주세요. 그 벌써 한 두 달 전에 제가 뚝 던져놓으면 머릿속 내내 이것만 생각하고 성도들하고 대화하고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 고맙더라고요. 고맙더라고요. 자, 손을 올려보시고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여러분의 부모님 생각하면서 시작! 감사, 레드. 이게요, 내 삶을 감사로 채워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채워질 때요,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게 시편 100편 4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감사가 시작되면 어떤 문으로 들어가게 되냐면 은혜의 문이 활짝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감사에 또 그 뒤에 보면 그에게 감사가 더해지죠.
단순히 감사한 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감사는 은혜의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열쇠라는 거예요. 이게 열리잖아요? 그럼 더한 감사가 우리 안에 채워지고 부족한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내 삶의 부족함을 감사로 채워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된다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요, 우리의 삶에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 반드시 생길 거고요. 부부간에 아니면 가족간에 학교에서 직장에서 어려운 일들이 생길 거고요. 도대체 제가 왜 저러나 이해가 안 되는 일도 생길 거고요. 수없는 것들이 있을 텐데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라도 의지적으로 손을 올리고 감사 레드썬, 감사 레드썬, 정신 차리고 우리 감사하자. 맞아. 얼마나 감사. 여러분, 이 감사로 억지로 내 삶의 감사를 우겨 넣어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는 한 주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놀라운 역사하심이 우리 안에 채워나갈 때 정말 멋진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4장은 천국에 대한 묘사가 나와 있는 성경이거든요. 보여주셔도 돼요. 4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아멘, 아멘. 여러분, 천국이 도대체 뭐 하는 곳이냐 궁금하잖아요. 천국은 다른 게 아니라 이거 하는 데예요. 천국이 뭐 하는 데냐면 뭔가 대단한 걸 누리는 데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천국 하면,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이슬람 설교할 거거든요. 이슬람이 도대체 어떤 교리를 가지고 아주 기초적인 것만 제가 짚어드릴 건데, 이슬람이 갖고 있는 천국 개념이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면, 내가 천국 가면 일곱 여자가 나를 둘러싸고 진수성찬을 차려 먹는 곳이 천국이에요. 이 여자는 왜 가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laughs> 남자한테 무지하게 좋은 데가 천국이라고요. 근데 왜 여자가 일곱인 게 좋은지 내가 잘 모르겠거든요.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한데 하여튼 그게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굉장히 쾌락적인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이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천국은 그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천국 하면 그냥 막 즐기는 물질적 개념이 아니라고요. 뭐냐 하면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당신이 나에게 너무나 존귀한 것이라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주님께 감사를 돌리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이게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이 흐름대로 간다면 내 삶의 불편함이 있을 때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그 주님에 대한 약속을 믿으면서 내 삶에 억지로라도 감사를 채워나가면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고 넘쳐질 때 내 안에 무엇을 경험하게 된다고 약속하고 계시냐면 내 안에 진짜 천국을 연습하는 귀한 이 땅에 내 안에 진짜 천국이 이루어진다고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가서만 누리는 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진짜 천국을 누릴 수 있게 되는데, 이 땅 가운데 진짜 천국을 누리게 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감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감사를 해야 될 것인가, 이게 훨씬 중요한 거예요. 감사해야지. 뭘 감사해? 어떻게 감사해? 누구에게 감사해? 정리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거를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나눔하는 시간에 이걸 좀 같이 하길 원해서 이걸 제가 먼저 만들었거든요. 그게 보면 이게 바로 감사 마인드맵이에요. 제 글씨가 좀 개발세발이어가지고 <laughs> 죄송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막 적기 시작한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막 적기 시작한 거예요. 많아요. 사실 더 할 수 있었는데 막 가지가 너무 뻗어나가면 뭐 어차피 글씨 잘 안 보이지만 너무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지 마요. 부끄러우니까 대충 보세요. <laughs> 대충 보세요. <laughs> 저 빨간색은 제 가족을 위한 감사거든요. 저희 아내 감사해요. 저랑 결혼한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저렇게 예쁜 아내가 저한테 시집을 왔다니. 그것도 7살밖에 안 어린데, 뭐 제가 약간 우리 아내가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아, 예, 감사해요. 예, 감사하고, 예, 진짜 감사하잖아요. 예, 감사해야 돼. 내가 감사해야지. 그리고 우리 아내도 날 만나고 감사해야죠. 아, 웃지 마요. 안 그래요? 아, 감사해야지. 감사해야지. 나같이 좋은 남편이 어딨다고 세상에. 결혼했고요. 우리 아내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아프자마자 간호를 얼마나 했는지, 제가 사실은 첫 단어를 뭐라고 썼냐면 병수발로 썼다가 <laughs> 진짜 저를 수발을 들었거든요. 병수발을 너무 들어서, 근데 너무 병수발 쓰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지우고 간호로 바꿨어요. 병간호하고, 제가 이렇게 건강을 찾을 수 있는 이유는 다 우리 아내 때문입니다. 1000% 아내 때문입니다. 1000% 아내 때문에. 아내가 운동하라고 갈구지, 아이고, 운동하라고 막 잔소리하지 않았으면 제가 운동하지 않았을 거고요. 제가 운동하게 생겼습니까? 안 하게 생겼잖아요. 그냥 눕고 먹고 뒹굴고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늘 나가서 운동하라고 이야기해주고, 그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만 챙겨줬거든요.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진짜 좋은 것만 챙겨주고. 그리고 지금도 미래를 잘 준비하고 같은 곳과 같은 마음을 향해서 이렇게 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교회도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라이트하우스 포항도 보면 성도님들도 다 감사하고, 함께 성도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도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 어제 이름 하나하나 하면서 기도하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3년 동안 운영팀이 바뀌지 않았어요. 이제 내년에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운영팀이 뭐 하나 할 때 항상 이렇게 힘을 모아주고요. 등대지기들 쉽지 않지만 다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해주고, 찬양팀이 생긴 것만으로 사실은 저한테는 이 존재가 되게 기적 같은 거였거든요. 우리 교회가 찬양을 한다니. 예, 우리 처음부터 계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기적 같은 거예요. 이런 악기들, 이런 것들도 다 저에겐 너무나 소중한 거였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난주 방송 보셨어요? 네. 화면빨이 생각보다 잘 받아요? <laughs> 예, 큰일 났습니다. 예. 아유, 주여. 근데 놀라운 건 저를 아는 분들이 많이 봤더라고요. 갑자기 문자가 와서 목사님 갑자기 TV에 나와서 놀랐다. 뭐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막 깜짝깜짝 놀래고 그러는. 근데 이런 것도 다 감사하잖아요. 제가 가지치기 시작하니까요, 한없더라고요. 한없더라고요. 더 할 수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다 말았어요. 여러분 오늘 가지치기 좀 해보세요. 이곳이 찬송가 429장에 보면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따라 하실래요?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다시 따라하세요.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찬양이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찬양이거든요. 제가 이 찬양이 막 생각나면서 고백을 하더라고요. 주님, 저에게 주신 게 너무 많더라. 제가 불평하고 불만을 하기에는 내가 받은 게 너무 많더라. 나에게 주시고 나에게 허락하신 게 사실 너무 많더라. 여러분, 저에게 주어진 이 순간, 모든 이 순간순간 만남 만남 하나가 전부 다 주님의 은혜이더라. 여러분, 오늘 우리 등대 모임 시간에 제가 오늘 나눠드린 이 페이퍼 밑에 보시면 이렇게 감사 마인드 맵을 할 수 있도록 아주 기초적인 걸 잡아놨는데요. 이걸 꼭 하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여러분의 삶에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직접 좀 손으로 적어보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나에게 주신 게 진짜 너무 많구나. 나에게 너무 많이 주셨구나. 그러면 이 감사한 것에 여러분 감사를 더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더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더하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하여지게 될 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과 같은 기쁨과 평안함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받은 복을 한번 세워보고 이번 한 주, 아니 일평생 내 안에 자꾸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의지적으로 감사 레드썬 외치면서 여러분의 삶에 감사를 채워넣는 진짜 멋진 신앙생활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이 이번 주 여러분들을 더 시험하겠죠?
더 무너뜨리겠죠? 그동안 감사했던 것들조차 감사하지 않은 것들로 둔갑시키겠죠? 여러분, 사단에게 넘어가지 마십시오. 사단에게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세어보시고 하나님의 크신 복을 더 감사로 채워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